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딱 30이 된 남자입니다. 집에서 나와 혼자 자취하고 있고 외롭고 심심할 때마다 이 사연들을 자주 듣는데 저도 혼자 간직해오던 이야기를 용기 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대입에 실패하고 재수를 시작했던 다음해에 그녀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막내 외삼촌이 있는데 집에서 워낙 늦둥이로 태어나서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가 상황이 안 좋을 때마다 막내 삼촌이 장녀였던 저희 엄마한테 맡겨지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랑은 삼촌 조카 사이가 아니라 친척형과 친척 동생 같은 사이로 아주 가깝게 지내게 되었고요. 아무튼 하루는 외삼촌이 결혼을 할 여자라고 집에 한번 데리고 온 적이 있어요. 막내 삼촌한테는 우리 엄마가 부모의 역할도 같이 해줬으니 당연히 소개를 시켜주려고 데려온 자리였지요. 저는 그냥 그때 재수를 시작한 지 좀 되어서 그냥 열심히 공부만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앞으로 외숙모가 될 분이라고 소개를 받았기 때문에 그때는 별로 크게 감흥이 있던 건 아니었고 그냥 외삼촌이 마냥 부럽기만 했습니다. 뭐 결국에는 외숙모가 되지는 못했지만요. 그녀는 대학 시절 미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 후 떠오르는 신인 여자화가로 잡지에 소개가 될 정도로 유망한 능력자였답니다. 특히 어머니가 직업도 좋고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삼촌한테는 복받은 줄 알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명예가 있는 일을 하다 보니 거만하지 않고 예의도 바른데다가 주변도 더 살피게 되더군요. 삼촌이 잠깐 전화 때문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희 어머니께서 그녀와 대화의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삼촌을 꼴통이라고 지칭하면서 저런 놈이 뭐가 좋아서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낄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저도 그녀의 아름다움에 취해가지고 시선을 빼앗기고 말아버렸습니다. 저런 사람이 내 외숙모가 된다는 사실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삼촌이 부럽고 질투가 나기까지 했어요. 아무튼 당시 삼촌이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니고 학력이 우수한 것도 아닌데다가 솔직히 할머니가 모아둔 재산 축내고 다니면서 놀러다니는 게 1인 한량이었거든요. 그런데 저런 예쁜 여자와 결혼까지 하게 된다는 게 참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자신있게 대답하기를 오빠, 그러니까 삼촌이 몸이 좋고 잘생겨서 좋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어머니도 당돌하다는 느낌을 받았는지 어이없어 하는데 그녀가 성공한 화가이다 보니 이미 직업에서 명예도 있고 돈도 잘 벌고 있었으니 삼촌 능력을 자기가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잘생기고 몸도 좋으니 그 부분이 마음에 든다 솔직하게 말하는데 어머니는 좀 어이없어 했지만 저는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얼굴 잘생긴 거 몇 년이나 더 가겠냐고 하면서 좀 여유 있게 준비하면 어떻겠냐 했어요.
삼촌 입장에서는 저희 어머니가 누나라기보다는 부모님에 더 가까운 존재였고 제 형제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던 외삼촌을 엄마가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충격적이었죠. 그래도 그렇지 당시 재수생에 불과한 제가 봐도 그녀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사람이고 누가 봐도 삼촌이 복을 받은 건데 결혼을 내키지 않아 하는 걸로 보였습니다. 그녀도 실망할 법도 했는데 오히려 그 말에 그녀는 걱정이 없다고 했습니다. 삼촌은 진짜 노는 거 좋아하는 별 볼일 없는 남자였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유산을 받은 게 있어서 그렇게 놀러만 다녀도 이렇게 예쁜 여자도 다 만나고 마냥 삼촌이 부러울 따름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확신에 차서 삼촌하고 결혼하겠다 외치던 그녀를 달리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점이 저희 어머니한테도 확실하게 어필이 되었나 봐요. 이렇게 예쁘고 앞날이 창창한 여자가 여장부 기질이 다 있다면서 결혼하는 것도 좋게 생각하시고 오히려 엄마와 그녀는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 같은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저야 재수한다고 집에 매일같이 있었기 때문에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어머니랑 시간을 보내고 가는 그녀를 자주 만나게 되었죠. 매일 보는 건 아니었으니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녀가 놀러올 때마다 옷도 매번 다른 스타일이고 얼굴이 예쁘니 그렇게 자주 보는데도 질리지가 않고 좋더라고요. 그때쯤 저희 어머니가 약간 심적으로 힘들어해서 공황이 있었는데 그녀가 와서 미술로 심리치료도 해주고 했으니 당시 저한테는 그녀가 예쁘기만 한 존재가 아니라 차원을 넘어설 정도로 눈이 부신 존재였어요. 그런데 하루는 그녀가 저희 집에 왔는데 그녀가 우는 소리가 문 너머로 들려오는 겁니다. 슬쩍 나가보니 오히려 어머니는 이번에는 삼촌을 욕하면서 그 자식은 지 복을 지 발로 차고 다닌다고 하면서 그녀한테 차라리 잘 된 거라고 응원을 해줬습니다. 그녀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다고 한량 같은 내 동생한테 미련 갖지 말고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삼촌 어릴 적에 돌봐주시기도 했는데 그때 자기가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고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하더군요. 저는 당연하게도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저희 집에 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녀는 그날부터 어머니와 더 친구 같은 사이가 되었습니다. 당시 어머니 심리치료 해주던 것도 있었고 그녀가 어머니랑은 죽이 잘 맞는 편이라서 치료가 다 끝난 뒤에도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지내줬어요. 저도 당시 재수생이다 보니 가끔은 어머니가 차려준 점심도 같이 먹고 간식도 같이 먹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도 마음 한구석에는 그녀가 삼촌하고 헤어진 게 차라리 잘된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그러고 한참 시간이 지나니 어머니는 그녀가 욕심이 났는가 봅니다. 그녀가 10살만 더 어렸다면 며느리감으로 딱이라고 삼촌하고 헤어진 게 그거 하나만은 아쉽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가족이 못 되게 된 건 말이죠. 그녀도 저랑 결혼시키고 싶다는 말에도 제가 10살만 많았어도 결혼을 했을 거라 하면서 분위기 좋게 받아쳐주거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났고 저는 재수에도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원하는 학교는 가지 못했지만 지방 쪽에 제가 원하던 학과가 유명한 대학교에는 붙었어요.
1년을 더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와중에 아버지께서 그 대학교가 있는 지방으로 발령을 받게 되면서 그렇게 가족 전체가 그쪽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사 가기 며칠 전에 그녀가 집에 찾아왔어요. 어머니도 그녀도 서로 아쉽다면서 아예 못 만나게 해외로 가는 것도 아닌데 뭘 그리 아쉬워하냐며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렇게 지방에 가서도 자주 볼 것처럼 하더니 전화통화만 주고받는 듯 싶었고 실제로 만나는 날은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나니 연락도 뜸해지고 어느덧 그녀에 대한 존재는 희미하게 잊혀져 갔지요. 저도 대학을 다니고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외로운 군생활 중에 까맣게 잊고 있던 그녀가 나오는 꿈을 꿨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화장실로 달려가 빨래를 하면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왜 그녀가 꿈에 나왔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그녀가 삼촌을 좋아한 이유 중에 몸이 좋은 것도 마음에 든다고 했던 말이 기억이 나서 외로운 군생활 몸 만들기에 열중하면서 운동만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호리호리한 체형이었고 마침 군대 선임 중에 운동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생애 처음으로 운동을 그렇게 하니 군대에선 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근육통까지 동반하니 엄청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희미한 기억 속 그녀를 떠올리며 이악 물고 운동을 했어요. 전역을 하고 나서는 말라깽이 같던 저는 더 이상 없었고 그래도 제법 운동 좀 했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녀를 생각하며 키운 몸이지만 전역을 했다고 그녀를 다시 만날 수는 없었죠. 그래도 반사이익으로 운동도 하고 몸이 좋아지니 저한테도 여자친구가 생기게 되었죠. 새로운 인연이 생기니 저도 그녀를 점점 잊어가게 되었고 저도 졸업을 하고 어엿한 사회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전공한 과목이 취직에는 유리한 게 있어서 서울에 있는 제법 큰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 전에 저는 서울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당시 만나던 여자친구한테도 자리 잡으면 부를 테니까 기다리라고 장거리 연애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자친구가 서울로 놀러온다기에 매번 식사만 하고 자취방으로 가서 하루 보내고 내려가는 뻔한 데이트 말고 뭐 새로운 거 없나 싶어 인터넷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카페 같은 데를 다니는 걸 좋아하니 카페에서 할 수 있는 데이트 뭐 없나 알아보고 있던 차였어요. 그러다 인터넷 리뷰를 보게 되었는데 저는 그 순간 몸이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가는 그녀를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림을 그리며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이색 카페를 오픈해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부터는 리뷰에 찍힌 그녀의 사진을 한 장 한 장 돌려보고 있는데 묘한 기분에 휩싸이면서 마음이 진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을 몇 번씩 확대해가며 그녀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10년이 가까운 세월 동안 40이 가까운 나이가 된 그녀는 그때의 화려함은 잃었지만 오히려 수수한 그대로의 모습이 훨씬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새하얀 피부는 그대로인데 제가 좋아하던 검정색 긴 생머리는 잘랐더군요. 어깨를 살짝 닿을랑 말랑해서 밝은 갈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그건 그 모습 나름대로 예술하는 사람 같고 고급스러워 보여 좋았습니다. 그녀는 화가로는 결국 성공하지는 못한 건지 싶기는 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인터넷에 검색하면 그녀가 나올 정도였는데 언젠가부터 그녀는 찾아볼 수 없었거든요. 사진이 너무 작아서 왼손 약지에 반지가 끼워져 있는지 살펴봤습니다만 제대로 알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녀가 배경으로 찍힌 작은 사진들을 끝까지 다 내려본 시점에 저는 그녀를 한번 찾아가 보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를 만나는 데는 그렇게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녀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소가 정확하게 나와 있었거든요. 심지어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았어요. 금요일 저녁 번화가는 붐볐지만 그녀의 카페 앞에 도달했을 때 카페 안에는 사람이 한 명도 보이지 않더군요. 손님이 없어 창문 너머만 계속 바라보고 있던 그녀가 입구 앞에 얼쩡이는 저를 보고 모처럼의 손님인가 싶어서 문 앞까지 다가오더라고요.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제 쪽으로 다가온 그녀 때문에 놀라 당황할 틈도 없이 그녀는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오랜만에 주인을 만난 강아지 마냥 신이 나서 저한테 반가로이 인사를 건네는 모습이 이제 40이 다 되어가는 여자라기보다 그 당시 제 또래의 여자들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녀 또한 저를 잊지 않고 단번에 알아봤다는 사실에 제 마음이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내온 커피를 마시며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못 알아볼 뻔했다. 왜 이렇게 몸집이 커졌냐. 운동선수가 된 거냐 하면서 제 근황을 물어봤지만 대화의 대부분은 거의 어머니는 잘 지내시냐 같은 어머니의 안부가 주된 주제였습니다. 그래도 대화를 한참 오랫동안 나누나 보니 그녀는 저와 말도 잘 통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녀와 이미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눈 것 같은데 손님 한 명 들어오질 않았어요. 잠깐 가게 안을 둘러보려고 고개를 돌리는데 손님이 한 명도 없으니 그녀도 찔렸는지 손님이 참 없지? 하면서 밝은 미소를 띤 얼굴로 듣기에는 어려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커피를 즐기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색 카페라서 장사가 잘 될 줄 알았답니다. 저처럼 이색 데이트를 찾아보려고 오는 사람이 더러 있기는 한데 오픈 초반에야 입소문을 타서 장사가 좀 되었는데 한번 온 손님들이 두 번 세 번 다시 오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홍보용으로 뿌린 쿠폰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어서 남는 것도 없고 그리고 오픈한 지 시간이 점점 지나다 보니 아예 이렇게 인기 없는 카페가 되었다고 하네요. 자기의 과거 명성이라면 자기 이름 듣고도 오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이렇게 별 볼일 없고 하찮은 존재였다는 걸 깨닫는다고 하면서 요즘 너무 어렵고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10년이 가까운 세월이 지난 지금 그림을 통해서 저희 어머니 심리치료를 도와주던 그녀야말로 심리치료가 필요하다 싶을 정도로 자존감이 많이 내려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들어만 주다가 그녀한테 질문을 했어요. 누나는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냐 아니면 카페를 하고 싶은 거냐 뭐 이런 이야기요. 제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녀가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젊은 층이라고 할 수 있는 제가 조언을 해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녀가 자기도 그림은 이제 포기했다면서 원래 얼마 전부터 보통의 커피숍으로 가게를 바꿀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그래도 잘 됐다면서 저한테 오늘 시간이 괜찮으면 가게에 좀 더 있으라는 겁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여자친구가 올라오기로 했지만 그녀랑 밤새도록 같이 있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서 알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요. 아무튼 제가 알겠다는 말을 하자마자 그녀는 대뜸 가게 문을 잠궈버리더군요. 그리고 짧게 잘랐지만 묶어놓은 머리를 풀며 고개를 살랑살랑 흔드는데 정말 그 시절 그때와 똑 닮은 모습이라 그런지 저도 모르게 넋을 놓고 바라봤습니다. 저절로 침이 꿀꺽 넘어가는데 그 소리가 너무 커서 그녀한테도 들렸던 것 같아요. 그녀는 그대로 저를 지나쳐가서는 카페에 쓸 디저트 업체에서 보내준 디저트 샘플들을 시식을 해봐야 하는데 안 그래도 혼자서는 너무 양도 많고 해서 고민이었는데 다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요즘 젊은 입맛도 모르겠으니 저도 같이 먹어보고 몇 개만 골라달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사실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디저트는 잘 모르는데 그녀의 밝은 미소를 보고 있으니 모르는 척 할 수 없었습니다. 한참 그녀와 함께 상자에 있는 걸 하나씩 꺼내 먹으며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다 비교를 하고 있는데 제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보니까 다음날 올라오는 것 때문에 여자친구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전화를 받으니 여자친구는 다짜고짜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길래 하루 종일 통 연락이 안 되냐고요. 그녀를 찾아왔다는 생각에 속이 다 뜨끔하더라고요. 결국 여자친구 화는 풀어주지 못했고 저도 짜증내는 거 들어주다가 덩달아 짜증이 나서 전화로 한참 실랑이를 하고 끊었습니다. 그 모습을 다 지켜본 그녀가 혹시 자기 때문에 지금 애인하고 싸운 게 아니냐 걱정하면서 미안하다고 말하고는 가게 문을 다시 열어줄 테니까 오늘은 이만 들어가고 애인하고도 한번 찾아오라고 하더라고요. 여자친구와 다퉈서 그런 게 아니고 저 또한 오랜만에 그녀를 만나 마음이 과거로 돌아가면서 여자친구보다 오늘 다시 만난 그녀에게 충실하고 싶어서 그랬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가게 문을 열어주러 가는 누나의 팔을 붙잡고 오늘은 누나가 보고 싶어 온 거라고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항상 보고 싶었다고. 제가 운동을 해서 몸을 키운 것도 서울에 취직을 했을 때도 부모님보다 누나 생각이 더 컸다고 조금 과장을 섞기는 했지만 오랜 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난데없는 저의 말에 그녀도 저에게 마음이 있는 것처럼 대답했지만 그래도 어머니와 자기가 친구 같은 사이이고 한 번은 외숙모가 될 뻔도 했던 사람인데 우리 사이가 이루어질 수 있겠냐고 나이 차도 너무 많이 나지 않느냐고 하면서 거절을 하려 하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그녀한테 다가가서 그런 게 지금 중요하겠냐고, 지금 우리가 다시 만나 이렇게 한 공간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겠냐 하니 그녀도 포기한 듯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를 따라 그녀가 혼자 살고 있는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화가였던지라 작은 아파트지만 깔끔하고 보기 좋게 꾸며놓은 집이 인상 깊었어요. 시간은 새벽 2시를 넘어가고 있었고 제 전화기는 여자친구에게 쉬지 않고 걸려오는 전화벨 소리에 엄청 시끄러웠지만 그 소리는 그녀와 제가 만들어내는 소리에 묻혀서 저에겐 전혀 들리지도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니 그녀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식사를 준비하는 이유가 뭐냐고, 나 집에 안 보내려고 그러는 거냐고 했더니 오늘은 그녀가 가게도 안 열겠다면서 하루 종일 각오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다음 날까지 정말 눈이 마주치기가 무섭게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막차가 끊길까봐 전날처럼 밤을 새도록 있지는 못했지만 이미 그녀 집을 나서니 제 다리가 다 후들거리더군요. 제 자취방에 돌아가니 여자친구가 문 앞에 쪼그려 앉아서 어디 가서 뭘 했냐고 저한테 울면서 따져묻는데 제가 잘한 일 하나 없는데 오히려 제가 여자친구한테 화를 내고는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항상 연애할 때 주도권을 가지고 저를 떡주무르듯 하던 여자친구인데 헤어지자는 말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무너져버리더라고요. 갑자기 이러는 이유라도 알자고 따지는데 끝까지 이유는 말해주지 않았죠. 그 다음 주가 되어서 그녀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녀도 저를 기다렸다는 듯 이번 주도 주말에는 아예 장사를 하지 말아버릴까 묻더라고요. 그리고 그녀 앞에 여자친구와 헤어졌다는 사실과 그녀와 앞으로 정식으로 교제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감동할 줄 알았는데 저를 보고 싶었다 달려오던 그녀는 얼굴색이 바뀌며 정색을 하더라고요. 자기 때문에 만나던 사람과 헤어진 거냐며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랍니다. 저의 그런 결정에 몹시 유감이고 이제 더 이상 저와는 더 깊은 관계가 되지 않겠다며 저보고 돌아가라 하더군요. 그녀에게 거의 매달리다시피 그러는 이유가 뭐냐 물었습니다. 그녀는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 그녀랑 제가 함께 있는 걸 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겠냐. 그걸 이겨낸다고 하더라도 저희 어머니와 외삼촌이 우리 둘의 사이를 퍽이나 환영하겠다고. 우리는 여기까지가 맞는 관계이고 그 이상을 원한다면 더 깊어지기 전에 애초에 시작도 하지 말자는 게 그녀의 말이었습니다. 그녀를 어떻게든 회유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역효과였어요. 그 다음 날에 찾아갔을 때도 가게 안으로 들어오면 사람들을 부르겠다고 하면서 저를 얼씬도 못하게 하더군요. 삼고초려를 하다 못해 회사를 출근하지 않는 날은 항상 그녀의 가게 앞으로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내 저를 받아들여주지 않았고 그렇게 10년이 가까운 재회는 하루아침에 물거품처럼 무너져버리게 되었네요. 나중에는 그녀는 가게를 팔아버리고 제가 닿지 않는 어느 곳으로 떠난 건지 요즘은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녀와 제가 이루어질 사이라면 분명히 그때처럼 우연한 기회로 다시 재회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운명이 아니라면 그렇게 서로를 기억 속에만 품은 채 살아가겠지요. 제 이야기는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